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우리 폴라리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사월부터 오월까지 끝없는 상승 보여주다가 자, 최근에 조정 받으면서 이천육백 원 선에 다시 한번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생각보다 조정 기간이 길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실 텐데, 자, 제가 이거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폴라리스는 에이아이 신약 개발 신사업 발표가 임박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라이브 방송 진행 전에 앞서서 제가 지금 폴라리스를 십삼 개월 정도 녹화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강동호의 가족분들은 저점에서부터 매수가 들어가셨기 때문에 삼월 육일 날 이백오십칠 퍼센트 수익률 주머니로 챙겨 가셨고요. 오월 팔일 날 백이십팔 퍼센트 수익률을 이미 챙겨 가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천 원 선 넘어서 사천 원 선까지 바라보고 계십니다. 자, 하지만 문제는 지금 여기 삼천 원 선 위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주식하신 지 얼마 안 되셨거나 아니면은 폴라리스가 어떤 종목인지도 잘 모르고 남들 따라서 진입한 경우가 대부분이시더라고요. 주말이 지나서 어제까지도 굉장히 많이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폴라리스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는 손절을 해야 되는지 문자 보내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신사업 발표도 임박을 했고요. 이번에 금리 인하 덕에 바이오 종목들이 수혜를 받으면서 에이아이 신약개발 신사업 자체가 기대감을 크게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각 구간별 그리고 각 평단가들에 알맞은 대응 방법도 같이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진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여기 조정 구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저희가 최고점 때려 맞추는 트레이더가 아니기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개미들이잖아요. 어깨 높이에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폴라리스 문자 보내주시면서 옆에 평단가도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평단가에 알맞은 대응 방법이랑 이번에 삼 차 매도가 그리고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폴라리스 같은 경우에는 경기 침체와 맞먹는 코스피 코스닥의 큰 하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나왔었던 대형 화재 때문에 공공재난 안전부분 산업이 부각이 받으면서 에스아이 분야에서도 독보적인 입지를 확보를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기반이죠. 피싱 탐지 앱인 폴라리스 시큐원까지 출시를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엑스에이아이, 일론 머스크와도 협력을 맺으면서 소프트웨어를 넘어서 자동차 부품 사업까지 확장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폴라리스 세환인화는 자회사를 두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최근이죠. 자율주행 플랫폼 에이아이 솔루션과 엠오유 기술 협약까지 맺으면서 사람들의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는데, 이번에 국내 기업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한 첫 번째 사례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폴라리스가 진행하는 에이아이 신약 개발 신사업 자체가 곽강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상황적으로 외적으로 시장적인 영향을 봤었을 때도 금리 인하를 통해서 바이오 종목들이 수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폴라리스가 신사업의 방향성에 따라서 바이오 종목들과 에이아이 종목들은 서로 상호 보완적 관계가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만큼 기대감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주가 변동성은 굉장히 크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미리 타점 그리고 목표가 일정 알아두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올라갔으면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 전고점을 뚫어줘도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하고 나갈 겁니다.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고점에서 물려 계시든 간에 아니면은 폴라리스의 가능성을 보고 저점에서부터 분할 매수가 들어가셨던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갔으면 우리가 정확하게 매도를 하고 나와야지 내 주머니로 수익이 생기는 것이겠죠. 자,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 원을 넘어서 다시 한번 사천 원에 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이 아주 간절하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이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실 때 내가 고점에 물려 계신다라고 하신다라면 평단가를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지 제가 천 원 단위별로 끊어서 각각의 알맞은 대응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최근에 바이오 종목들도 추천 종목으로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라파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셀루메드, 샤페론, 오스코텍, 인스코비 많은 종목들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보여드렸겠지만 안 잡으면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제가 워낙에 저점에서부터 안내를 드리다 보니까 이 종목이 정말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아니면 단순하게 시드 금액이 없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고점에 물려있는 종목 때문에 내가 비중을 축소하기에 너무 마음이 아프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잡으려면 우리가 현금 보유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 현금은 어디서 나오냐? 여러분들이 폴라리스를 어떤 이유에서 매수를 하셨던 전 궁금하지 않습니다. 어찌됐건 매수는 선택이고 매도는 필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폴라리스를 매수를 하셨다라면, 마음고생을 하고 계신다라면 제가 타점으로 여러분들에게 먼저 수익을 보여드릴 테니까 제가 보여드린 수익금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제가 안내드린 추천 종목들 한번 잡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 말고도 다른 전문가님들도 추천 종목들 굉장히 많이 드리잖아요. 하지만 결국 매매는 내가 하는 거고 모든 매매의 책임은 내가 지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종목을 잡아보실 거라면 용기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이 용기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수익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과 추천 종목으로 수익을 보셨다라면 그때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눌러달라고 애원해도 안 눌러주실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먼저 실력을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고점에서 물려서 내가 생각하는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장기 투자라는 핑계 뒤에 숨어 계시는 분들이 많고, 언젠가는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으로 관망만 하다가 올라갔었을 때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전전긍긍하다가 다시 한번 차익 실현 물량을 맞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 계신 경험 폴라리스 말고도 많으셨을 거예요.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다가 수익권 이탈을 하실 건지 어깨 높이에서 주머니로 챙겨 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고요. 저는 항상 치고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수익 먼저 보시고 주머니로 현금 챙겨가신 이후에 이 현금으로 제가 안내드리는 추천 종목까지 한번 용기 있게 잡아보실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는 저 강동호를 만나기 전과 후로 확실하게 달라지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를 받아보신 분들 중에서 제가 일정을 요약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디테일한 내용과 일정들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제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짜리 라이브 방송을 십 분에서 이십 분짜리 유튜브로 좀 편집하는 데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디테일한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시간을 어느 정도 투자하셔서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아니면은 라이브 요약본이라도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주식에 학구열이 있고 디테일하게 알아보고 싶은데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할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폴라리스 보내주시면서 고점에 몰려 계시는 분들은 평단가 보내주시면서 내가 정확한 자료를 받아보고 싶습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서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일단 어떠한 시간도 없다라고 하면은 타점부터 받아가시면서 수익부터 보실 걸 권장을 드리고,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갖고 있는 평단가에 알맞게 대응을 먼저 하는 것이 우선이고요. 정확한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피디에프 파일 보내달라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뭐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주말에 이어서 어제까지 백사십 분 정도 폴라리스에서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전부 다 답변 송부를 해드렸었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피드백을 해드리는 만큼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꼭 따라오셔가지고 수익 보시고 추천 종목도 잡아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동호였고요. 라이브 방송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 매수가가 사천사백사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만 사천사백오십 원, 만 사천사백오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이백이십사 퍼센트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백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이천칠백오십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려서 지금 오천육백팔십 원, 오천육백팔십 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백팔십이 퍼센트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났습니다. 자, 여덟 시 삼십일 분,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우리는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